올리는 시간 좀 가르쳐달래. 아, 사장님 알림 설정해 놓으면 바로 떠요. 구독하시고 그러면 그거 구독하면 돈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아, 사장님 휴대폰 좀 잠깐만 보, 줘보세요. 이렇게 보면 구독을 안 하셨어. 그래서 내가, 아, 사장님 구독하시면 동영상 올리면 바로 떠요. 그럼 보시면 되잖아요. 이제 그래 나도 하기야 유튜브를 몰랐을 때 그거 구독하면 월 얼마씩 빠져나가는 줄 알았으니까 나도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구독 버튼 눌러도 돈 십 원도 안 들어갑니다. 팍팍 누르시면 돼요. 그냥. 그러면 바로바로 뜨니까 보시기 편하실 거예요. 작년, 재작년까지만 해도 이 뽕짝이라고 그러지, 트로트, 트로트를 잘 안 들었었는데 작년서부터 이게 트로트가 좋더라고. 나이를 먹는가 봐. 생의 훈장이고, 야, 내 손에 주름이 있는 건 길고 긴 내 삶의 훈장이래. 아, 너무 멋있지 않아? 훈장이야, 훈장. 응? 아, 내가 그, 저, 그러니까 저저번 주에 천안에서 이제 그 아시는 분의 돌이 있어서 뷔페를 갔는데 입구를 딱 들어가는데 그 입구에 표 받는 분이 인사를 하는 거야. 아, 그래. 아, 예, 안녕하세요. 그랬더니, 아, 요즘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 그러더라고. 어, 이거 봐라. 그래서, 아, 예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래 이제 들어갔어. 들어가는데 왜 자리 이렇게 안내해 주신 분이 또 인사를 하는 거야. 젊으신 분인데. 아, 그래서 예, 안녕하세요. 그랬더니, 아우, 저 소야 잘 보고 있습니다. 이러더라고. 그래서 제가 저 유튜브요? 아니면 낚시방송이요? 그랬더니, 아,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 또 이러는 거야. 어, 이거 봐라. 그러니까 이제 내가 볼 때는 거기 그 일하시는 분들이 낚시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한 명이 유튜브를 보다가 이제 이렇게 뭐 해서 이제 보시는 것 같은데, 아예 여하튼 기분이 좋더라고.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돌잔치가 끝나고 이제 음식을, 뷔페니까 음식을 먹잖아. 그래서 음식을 가지러 쫙 갔어. 내가 이제 회를 좀 좋아하는데 그 회 뱃살이 싹 있는 거야. 그랬더니 와, 회 뱃살이 많네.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막 이렇게 주워 담았어. 그랬더니 그 거기에 계신 분이 아유 안녕하세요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, 예, 안녕하세요. 이제 그리고 이제 음식을 해갖고서 이제 먹고 또 갔어. 너무 맛있어서 또 가지러 또 갔는데 뱃살이 없고 일반 회만 있는 거야. 그래서 아, 뱃살이 없네. 그랬더니 소야님 잠깐만요 그러더니 뱃살을 <laughs> 쟁반 위에다가 이만큼을 얹어주는 거야. 아, 예, 안녕하세요. 그랬더니 아우, 요즘 유튜브 정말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. 이러면서 이만큼을 주시는 거야. 그래갖고 아, 내가 처음에는 이 유튜브를 그냥 쉽게, 사실은 쉽게 생각을 했걸랑. 근데 아, 이거 쉽게 하면 안 되겠구나. 정말 어? 나를 좋아해주고 내가 하는 말 뭐 이런 거를 좋아하고 따라하시고 이제 그래서 아, 이거 내가 응? 쉽게 생각하면 안 되겠다. 나도 아, 저분들이 저렇게 그럴수록 더 열심히 하고 또 정확하고 뭐 내가 정말 잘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민물 낚시 하시는 분들이 이제 배스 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마찰이 생기는 이유가 언제 생기느냐면 촬영할 때예요. 촬영할 때 폭이 좁은 이런 수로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옆에 다리가 있었어요. 케미를 딱 꽂아놓고 딱 이제 초저녁장 딱 보고 있는데 어떤 분이 딱 다리 위에 오더니 샥 던져갖고 낚시자 세네 대를 감는 거예요. 야, 정말 뭐 그냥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. 그래서 아, 지금 뭐 하시는 거냐 그랬더니 아, 죄송하다고 제가 몰랐다고. 그러니까 몰라서 그랬겠죠. 그건 당연한 거예요. 모르니까 그렇게 하지. 케미 던져놓고도 지금 어? 기다리고 있는 걸 모르시니까 그렇게 던졌겠죠. 근데 이제 대부분 그 포인트를 보면 붕어 낚시하는 포인트에 딱 배스꾼들이 봐도 거기도 포인트예요. 굳이 거기서 던지고 싶으시면 그 끝나는 시간이 있잖아요. 그런 시간에 가서 사장님 저 배스 낚시 왔는데 저 앞쪽에 좀 던져도 되겠습니까? 이러면 백이면 구십구 명은 아, 예, 낚시 끝났는데 하세요. 지금 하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아마 허락을 하실 거예요. 그게 기본이에요. 왜냐면 대물 낚시 하시는 분도 여기가 내가 낚시하려고 이 부근에를 딱 자리를 펴놓고 낚시를 하는데 낚시하고 있는데 거기 가서 던지면 좋아할 사람 없어요. 배스 낚시 여기서 하고 있는데 아이씨 나 여기 대물 낚시 왔으니까 당신 저쪽 가서 해요 그러면 싫잖아요. 그건 똑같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만 양보하시고 미리 꼭 하고 싶으시면 미리 말씀을 하고 양해를 구하면 거의 다 하라고 하세요. 그렇게 하시면 서로 마찰이 없어요. 저는 모든 낚시를 다 해봤어요. 그래서 이제 배스 낚시도 해봤고 뭐 배까지 사서 어? 보팅까지 해보고 다 했는데 모든 낚시는 다 재미있어요. 그 나름대로의 장단점이 있고 그 나름대로의 손맛이 있고 다 좋은데 어 이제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민물 낚시 하시는 분들한테 또 안 좋은 소리를 하고 또 민물 낚시 하시는 분들은 또 배스 낚시한테 안 좋은 소리를 하는데 절대 그럴 필요가 없어요. 낚시, 같은 낚시, 낚시라는 스포츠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그럴 필요가 없고 배스는 배스대로 재밌어요. 낚시. 강원도에 그 초당 저수지라고 있어요. 정말 그 이제 골짜구니 하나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촬영도 두 번 정도 했는데 초당지라는 것을 좋아했었어요.
저수지가. 붕어도 마음에 들고 입질도 모든 게 다 좋아서 작년에 또 갔었는데 실망하고 그냥 돌아왔어요. 강원도까지 갔다가 딱 그냥 낚시 안 하고 다시 그냥 돌려서 그냥 왔어요. 불법 좌대를, 야, 불법 좌대를 수초가 이렇게 크질 않아요. 실질적으로 한 네 명 정도 낚시하면 포인트가 없을 정도의 그런 수초밖에 안 되는데, 그 수초와 안에 수심도 뭐 팔십에서 미터 정도로 낚시하기 엄청 좋아요. 그런데 거기다가 불법 좌대를 박아놨어요. 한 개도 아니고 한 네 개 정도를 박아놓은 것 같아요. 그 불법 좌대를 박아놓고 수초를 다 그냥 다 망가뜨려 갖고, 아, 거기 가서 정말 한숨만 쉬고 온 곳이 있어요. 저가 쓰레기 지뢰 설치 말고 또 당부, 당부하고 싶은 게 불법 좌대. 아, 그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불법 좌대. 아, 정말 흉물이에요, 흉물. 낚시 끝나면 그 철거해 갖고 가, 가야 되는데 철거 아무도 안 해요. 아, 그렇게 해서 그냥 낚시 안 하고 그냥 온 쓸쓸한 경험이 있는데 지금도 그것은 정말 아쉬워요. 그곳이. 아, 지금 생각하니까 아, 또 한숨만 나오네요. 또. 아.
지금 뭐 생각나시는 고마운 분들 이런 얘기 한번 해볼까요?
어, 글쎄요. 예전에 이제 예전에 고마운 분들 엄청 많죠. 정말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고, 지금 이제 이 시점에서 이제 지금 현재 저한테 이제 좀 고마운 분이라고 하면은 서울에, 서울 의정부에, 아니 의정부가 아니고 어디 사시는 분이지? 어, 김기선님 부부가 이렇게 낚시를 다니시는데 저희가 그냥 기선형이라고 해요. 근데 이제 기선형님 사모님, 사모님이 되도록이면 낚시를 가실 때 우리 촬영 가는 데를 되도록이면 오셔서 밥 해주시고 또 직접 뭐 다니시면서 나물 같은 거 뜯어서 반찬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정말 음식 솜씨가 좋으세요. 우리 사모님 음식 중에 음식 중에 가장 맛있는 음식은 아, 김칫국 있어요. 김칫국. 김치찌개가 아니고 김칫국. 아침에 그 김칫국을 끓여줘요. 그러면 엄청 시원해요. 거기다가 밥 한 두 숟가락 넣어갖고 말아갖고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우리 기선형님, 사모님 정말 제가 평상시에는 고맙다는 말 이런 말을 잘 못해요. 솔직히 이 방송으로나마 정말 고맙고요. 또 한 분 계세요. 제가 예전에 뭐 할 때 <laughs> 옆에 조사님이라고 해갖고 엄청 어, 삐지셨어요. 근데 이제 건재형님이라고 저 낚시 갈 때 이제 아래쪽으로 가면 자기가 만약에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으면 자기가 미리 가서 작업을 막 해놓으시고 뭐 또 미리 가서 상황도 보시고 막 이러시는 분이 계시는데 건재형님이라고 이 방송을 빌어서 형님 고마워요. 정말로.
제가 뭐 이렇게 큰 도움을 드리는 것도 아닌데 정말 그렇게 열심히 해주셔요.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, 아, 나 이제 그분도 뭐 그런 말씀 하세요. 내가 낚시가 좋고 김프로가 좋아서 그냥 내가 이렇게 하는 거지. 나 정말 뭐 바라고 하는 거 없어. 정말 바라고 하는 게 아니고 정말 그렇게 해주세요. 그래서 제가 그 뭐 인생을 살면서 정말 고마운 분들이 많지만 현재로는 정말 그 두 분이 저한테는 엄청 고마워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사실은 낚시 방송 촬영하랴 유튜브 촬영하랴 엄청 바쁜데도 그 두 분들 때문에 두 분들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지금 강행을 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사실은 유튜브를 처음 할 때는 그냥 반신반의해서 그냥 쉽게 생각을 했는데, 아우, 쉽게 생각을 하면 안 되겠더라고. 유튜브는 그 또 낚시 방송하고 틀리게 또 매력이 있구나. 어? 하고 낚시 방송은 쓱 지나가지만 유튜브는 쓱 지나간 걸 다시 볼 수가 있잖아. 다시 보고 다시 보고 내가 원하는 대로. 아, 그래서 더 이게 저희가 있구나. 그래서 아, 새, 섬세하게 좀, 좀 잘해야 되겠구나. 그런 생각이 들었어. 열정이 사실은 낚시에 대해서 약간 좀 떨어졌었는데 유튜브가 나에게 열정을 다시 불태워주는 것 같아서 요즘 너무 좋고 너무 신나지. 감사합니다.